함흥시 송남소학교에서 6살 때부터 탁구를 시작해서 그다음에 10살 되는 97년도 12월 달에 사회체육단으로 올라왔습니다. 탁구는 어머니가 시키고 어머니가 많이 열성 그랬습니다. 할머니가 있었단 말입니다. 친할머니가 있었는데 할머니는 뭐 여자가 뭐 <laughs> 체육을 하나 그래서 하지 말라 길고, 그러니까 아버지도 하지 말라 그랬단 말입니다. 그런데 하도 엄마가 계속 열성실을 시키고 하니까 할 수 없이 자전거 태워가지고 왔다 갔다 하면서 <laughs> 데려다주고 데려오고 하랬단 말입니다. 그래서 어머니 때문에 한 거라 같습니다. 거하기는 아버지가 더 거하하는데
어머니.
어머니도 거합니다. 막내니까 아무래도 아버지 어머니가 다 거하는 데는 아버지가 좀 특별히 더 거하됐습니다. 근데 지금은 뭐 잘 모르겠습니다. <laughs> 네, 중국 팀 선수들과 경기 8등권 경기에 됐댔는데 대상상도 좀 말젠 선수들이었고 방어수, 여자가 방어수였댔습니다. 무양이라고 좀 잘하는 선수였는데 좀 많이 좀 불안해서 좀 불리한 정황이 됐던 걸 우리가 2대1로 졌다가 1대1로 진 상태에서 전환시켜서 3대2로 깎으로 이겼습니다. 그래서 준결승이요. 결승 경기는 그만하면 쉽게 했습니다. 그러니까 중국 홍콩 팀 선수들이 복식에서 남자 선수가 좀 잘 못했습니다. 그러니까 처음 결승 경기 같은 거 올라오다 나니까 좀 이렇게 좀 긴장했다던가, 그러니까 좀 자책심도 많이 내고 좀 이렇게 자기 기술을 발휘하지 못했단 말입니다. 그러므로 해서 우리는 이렇게 혼성복식 세계선수권대회도 결승 올라가 봤고 동아시아도 또 1등 했으니까 결승 올라가 봤고 지금 세 번째 아닙니까? 그러니까 좀 거기서 좀 우린 좀 편안하게도 가고 그 선수들은 결승에 처음 올라왔으니까 아무리 잘해도 계속 2, 3등 뭐 이렇게 뭐 3등 뭐 이렇게 해야 됐지 결승 1등 하겠다 또 1등 하겠다고 하는 선수들이니까 좀 많이 긴장했던 것 같습니다. 그러니까 잘 못했습니다. 남자 선수가. 뭐 글을 이렇게 읽어보는 과정에 뒤에 보니까 있더란 말입니다. 만나주시겠다 약속하신 게. 그래서 뭐 솔직히 <laughs> 그거 보고서 많이 울었습니다. <laughs> 예, 약속하신 거 지켜서 만나주신 것도 있고 좀 그전에 만나 뵈었을 때보다 좀 더 좀 감정이 좀 어쨌든 좀 내가 뵙고 싶었다고 말씀 올리니까 원수님께서 악수하시면서 텔레비로 보니까 탁구 치는 거 보니까 정말 탁구 잘 친다고 우리나라에서 1인자라고 말씀하시면서 앞으로 경기에서도 큰 성과 기대한다면서 기념사진 찍어주셨습니다.
음악 감상은 자주 합니다. 매일 그저 잠자기 전에 계속하고 책 읽기는 그저 뭐 드문드문이. 네. 그저 같이 사회체육단에서 탁구했습니다. 지금은 대학생, 김일성 종합대 학생입니다. 그래서 뭐 그저 뭐 탁구에 대해서 아니까 그저 나이도 먹고 가고 지금 뭐 육체 상태도 떨어지고 하니까 질 때가 많단 말입니다. 뭐 탁구 안 돼서 뭐 간도 갔다 이러기도 하고 뭐 어떤 때 뭐 어쨌든 뭐 기술적으로 대주기도 하고 뭐 탁구 했으니까 그죠. <laughs> 글쎄, 마음이 좀 겁습니다. <laughs> 난 좀 겁대니까. <laughs> 아니 뭐 생긴 것도 잘생기고 뭐 체격도 뭐 이렇고 그죠. 뭐라 그럴까. 그저 좀 뜨거운 데가 있고 좀 어쨌든 마음이 좀 거우니까 그러니까 좀 까다롭고 이런 형이 아니니까 좀 좋았던 것 같습니다. <laughs>